질투나. 너무 잘생겼어. 맞아요. <laughs> 장난이. 잘생겼잖아요. 영화의 한 장면. 자리. 장난이.
어, 민현아, 어, 여기, 여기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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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뭔지 모르겠어.
아, 양심적으로 하자.
아니, 진짜?
이미 다 했어.
아, 네가 준 게 뭔지 모르겠어.
아, 그니까. 아, 뭐든 하나 내놔. 아, 내 거잖아. 아, 내 거잖아.
이제 한 명씩 이제 이거 뜯어봐야 돼, 그러면.
야, 미야, 진짜 안 줄 거냐? 하나?
맞아요?
나갈게, 나갈게.
자. 봐봐, 벌 받은 거야. 어. <laughs> 천벌 받은 거야.
엉덩이가 이랑 쓰기.
천벌 받은 거라고.
이제 한 명씩 이제 이거 뜯어봐야 돼.
야, 미야, 진짜 안 줄 거냐? 어. <laughs> 천벌 받은 거야.
엉덩이가 이랑 쓰기.
천벌 받은 거야.
아, 원하는 멤버한테 사 분간 업힐 수 있는 쿠폰. 공연 끝나가지고 아, 다리에 힘이 풀리네.
내가 잠깐만. 어, 어.
아, 어, 이거, 아.
아, 갑자기 다리가
아. 아. 야, 음료수 하나만.
진짜 재밌다, 꿀살.
아, 아니, 아니, 이거 젖었어, 젖었어.
이거?
아니, 아니, 됐어, 됐어.
시원한 거 먹어야지.
어, 네, 가글 해야겠다, 가글.
갑자기.
가글 해야지.
내한테 이런 쿠폰 주지 마요.
응. 아니야.
아,
아, 머리 박았어. 아, 아, 아.
내한테 이런 쿠폰 주지 마요.
이제 낮에 와서 마지막까지 기다렸는데 우리 멤버들이 촬영하는 걸 봤어요. 다는 못 보고 이제 간간히 봤는데 멤버들은 내가 촬영할 때 집에 가더라고요.
숙소에서 보자. 안녕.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파이팅.
잘 들어갔니 멤버들아? 너희가 많이 보고 싶어. 얘들아, 나 열심히 했어. 꼭 나의 잘한 모습을 지켜봐 주렴. 안녕. 자고 있겠지 너희들은? 내가 집에 가서 너희들을 깨울 거야. 그리고 너희들에게 good night 인사를 할 거야. 그럼 안녕.
와.
어, 근데 쌓아야 돼요. 싸면 무너진다 내가 봤을 때 이거.
아, 아, 아르형이다. 자, 이거는 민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니까 민기가 때릴까요?
그럴까요?
그럴까요?
네.
꽃니포!
아, 죽었다 진짜.
과연.
야, 어떻게 손대는 것마다 이래?
야, 얘 진짜 게임
여기 봐, 여기 봐.
와, 잠시만.
뭘, 왜요? 아, 나 안 흔들렸어.
나 이러다 쓰러지겠는데? 안 되는데?
민기 알지? 내가 원래 골프 선수였다는 거 알지?
형 너무 세 그거.
형 진짜 살살살살.
형 얘기하면서 해, 얘기하면서.
할 말이 있어요. 사랑이 아, 형 진짜 세게 하지 마! 아, 제발! 형 진짜 세게 하지 마!
으아!
아이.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용서 못해.
아, 기다려, 아, 기다려봐. 아까 지금 매운 게 걸렸어, 목에. 그러면 일단 뭘까?
닭발.
김치찌개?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짜장면!
야, 들어봐.
나 알았어. 자몽! 귤! 오렌지!
피자!
아나 씨.
피자!
아니 왜 그래 나한테?
닭발! 김치찌개? 짜장면!
피자!
아나 씨.
피자!
아니, 자몽! 레몬! 사과! 레몬!
그래 그래.
아, 그래서 걸리는구나.
아니 왜 그래 나한테?
이제 나갑니다.
네. 아이언맨.
헐크. 하나, 둘, 셋.
골룸! 골룸!
표정 봐. 움찔했어, 움찔했어.
도비. 도비.
웃겨 죽어 지금 얘는.
도비. 도비. 내가 이거 보고 울었잖아.
최근 흘렸던 눈물.
어, 해리포터 도비 죽었을 때.
아,
골룸! 골룸!
표정 봐. 움찔했어, 움찔했어.
내가 이거 보고 울었잖아.
골룸!
왜 너는 나를 만나서.